우선은 지구인의 놀이터를 처음 만들었던 건 어떤 한 작가님이 활동을 하는 걸 시작으로 했어요. 저희가 처음에 양말목을 몇 회가량 배웠는데 그 작가님이 그거를 굉장히 다른 활용을 통해서 전시회도 하고 업사이클 작가로 등단을 하시는 거를 보게 됐거든요. 그래서 아, 우리가 그냥 이걸 뭔가를 업사이클을 한다고 해서 이걸 배우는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고 본인의 창작 활동으로 가는 분들도 있구나. 거기까지 해서 멈췄으면은 아마 이 활동이 없었을 거예요. 근데 그런 분들이 그 다음 전시회 때 새로운 분을 또 만날 수 있게 되고 또 그거에 관심 있는 분들의 매개가 되고 같이 보러 가면 어떨까? 그런 건 어떻게 하게 됐어? 이런 자꾸 질문들이 생기더라고요. 자연스럽게. 그래서 그런 질문들이 생기다 보니까 제 머릿속에 같이 모여서 전시나 놀이터 한번 만들어서 우리 마을에서 이 친구들과 함께, 우리 마을에 있는 친구들과 함께 이런 전시, 이런 업사이클링에 대한 걸 좀 알게 해줬으면 좋겠다. 근데 저희가 마을에서 생각하기에 문화가 다양한 곳이 있지만 지방으로 갈수록 문화가 좀 소외되는 것 같아요. 많이 알아보고 전시를 보러 가려고 해도 모든 문화가 다 서울에 몰려 있잖아요. 아이들을 데리고도 다 서울로 가야 되고. 근데 여기에서 이런 멤버들을 만난 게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우리 마을에서 우리 아이들에게 풍족한 어, 문화의 공간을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고, 그게 우리 스스로 만든 거면 더 좋겠고, 스스로 가지고 있는 것들을 문화로 만들어서 자라나는 아이들과 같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내가 사는 곳에서 느끼는 그런 문화 활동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렇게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.